인생사의 모든 문제를 안고 가는 분이 이 제사장이에요. 그래서 지금도 예수께서는 우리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부활하셨다가 그리고 승천하여 지금 어디에 계시냐? 하늘 보좌에 계신 거예요. 하늘 보좌. 하늘 보좌에서 뭐하고 계시냐? 잠자고 계십니다. 코를 부렁부렁. 그 코 고는 소리가 천둥번개예요. 드디어 저 새끼가 이단이 됐다 이제. 예수님은 하늘 보좌에서 주무시고 계시는 게 아니고 코 골고 주무시는 게 아니고 하나님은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고. 아멘. 그러면 하늘 보좌에서 뭘 하느냐? 바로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. 바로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는 그분이 누구냐면 바로 예수요. 어? 아무리 부모라고 해도요. 어? 부모라고 해도 졸음이 쏟아지면요, 병실에 와서 병권하다가요 자요. 잔다고. 그냥요, 응? 자식은요 배를 째서 막 생쌀을 째가지고 수술 부위가 아파갖고 잠을 못 자고 끙끙대는데 엄마는 막 간호, 간호하다 간호하다가 되게 간호하다 졸면 그냥 푹 쓰러져 잔다고. 야, 육신의 부모는요 이렇게 잘, 잘, 잘 수가 있어. 잘 수가 있는데 우리 예수님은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고 불꽃 같은 눈으로 우리를 감찰하시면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는 거예요. 이분이 제사장이라고. 제사장.